<laughs> 아! 오, 라임이가 날 맞췄어! 이럴 수가.
라임튜브.
진격의 얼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마리오카트 월드에서 대결 한번 해볼게요.
근데 대결을 좀 재밌게 해보려고 오늘은 진격의 거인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줄여야죠, 아빠.
얼, 어, 얼빡. 이거 얼굴이 잘 안, 안 들어올 수도 있어. 야, 라임아! <laughs> 자, 얼빡 대결입니다. 배틀, 배틀.
배틀.
배틀 모드. 먼저 번에 배틀 모드를 한번 해봤는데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라임아!
제 눈 여기 있어요.
<laughs> 라임이 얼빡 눈, 얼빡, 아빠는 얼빡. 클리어.
어, 뭐야. 마하퀸? 마하퀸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자, 아빠가 좀 플레이를 해가지고 캐릭터들이 좀 늘어났거든요.
어, 뭐야. 아, 맞네? 두.
자, 나 마하킨으로 하겠습니다. 하하.
어, 뭐야. 이거 속도 왜 이렇게 빨라? 미스터.
어허. 개인전이고요. 풍선 게임 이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라운드, 고!
자, 자, 라임 대 라파의 풍선 지켜라. <clears throat> 다섯 개인가? 풍선, 풍선 다섯 개를 주는데 그걸 지키는 겁니다.
그걸 다른 사람 걸 터트리고요.
어, 예. 간다!
어, 아! 터졌어.
어, 터졌다! 아, 똑같이 터졌어.
<laughs> 둘 다 터졌어.
자, 이제 아이템을 먹고. 오, 라임이다, 라임이!
오! 와!
라임이, 라임이! 어, 어, 저, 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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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나 어디 갔어?
어, 나 올라가.
누나, 어, 누나, 누나, 누나 쫓아가야 돼, 누나.
어, 어,
어, 절로 넘어갔어. 자, 라임이를 쫓아가서 라임이 풍선을 터트려 줄 거예요. 쫓아가고 있고요. 왜 이렇게 빨라?
살려줘!
자, 일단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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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이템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이템.
오케이, 나이스!
라임이가, 라임이가 안 된다면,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어, 네, 풍선 터졌어요.
폰이요?
아, 풍선을.
오케이, 쿠파주니어 내 바나나 걸렸다.
저, 오케이. 반면, 팔을 풍선 터트렸고요.
풍스, 아니, 풍, 어, 돌고래, 돌고래.
한 명 있죠. 자, 어, 어, 안 돼! 얘 누가 쫓아오지 않나?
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니야?
트랄렐레로가 여기 있다고?
응.
응.
어디 갔지? 트랄랄레로 없어졌어. 됐다. 트랄랄레로 맞아라, 맞아라.
자, 아, 아, 내 폭! 오케이. 내 거 안 터졌고요. 피치커를 터트렸네요, 아빠가. 라임이 다섯 개 남았어, 아직도? 어, 라임이가 일 등이에요. 왕관 쓴 거 뭐예요, 여러분?
어머, 나 왕관 썼네?
저 왕관을 내가 뺏어버리게 되는데.
하하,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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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어딨지? 자, 왕관. 네. 라임이다. 라임이, 라임이, 라임이! 야, 못 맞췄어, 못 맞췄어!
아! 오, 살았다.
아, 진짜. 어, 라임이 진짜.
오빠 어디 있을까? 들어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오빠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야! 어, 뒤에 있었어!
이거 어디 가자. 아, 내 거 터졌어. 내 거 터졌어. 내 거 터졌어. 아, 진짜. 아, 안 맞았어. 야, 라임 하나도 안 터졌어? 아, 진짜. 오, 얘, 얘 트랄랄레다.
랄랄레는 누구죠?
<laughs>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
아, 이지합니다. 이지해요.
이지합니다. 아, 일 대 영일 것 같죠, 여러분? 아, 라임이 일 등, 아빠 오 등.
이지합니다. 이지합니다.
두 번째 게임. 아이, 참.
자, 이번엔 멍멍이 사막으로 갑니다.
멍이 사막. 자, 이제 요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요런 게임.
네, 풍선을 지키고 풍선을 터트리는 거예요. 다른 풍선을.
자, 여러분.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지 여러분 맞춰보세요. 고!
고! 아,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어, 아빠다.
어, 못 먹었어.
아, 이게 안 맞네.
오케이.
저거 먹어라. 저 먹, 아, 아, 왜 바나나야?
한 명.
바나나, 저리 가.
내 뒤에, 오.
부메랑 별로 안 좋은데. 저, 저 아빠 아니야? 아, 왜, 왜, 왜. 와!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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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
어, 저걸 겠다. 맞을 뻔했는데.
야, 진격의 볼따구가 저희 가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안 돼. 아, 두 명째 지금. 라임이가 더 많이 터트리면 안 되는데. 자, 아, 네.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 돌아서 하나, 둘, 셋.
저, 저, 저. 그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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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명, 그치. 어, 나 일 등. 나 일 등이고요.
에이.
자, 그렇지. 라임이 어디 있지? 돌고 돌다 보면 라임이가 나오겠죠.
아, 저게 안 맞네. 아.
여기다. 저! 아, 안 맞았어. 어, 라임이.
오! 맞을 뻔했죠? <laughs> 하지만 안 맞았죠?
<laughs> 어, 누가, 누가, 누가.
아! 안 돼! 무적이라서 안쪽으로 쳐들어갑니다.
자, 맞아라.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뭐야, 이렇게 애들 다 날 피하는 거야.
자, 아빠 일 등.
뭐야, 열 개?
어.
열 개 풍선 터뜨렸다고? 말이 안 되는데?
오, 오, 오! <laughs> 라임이 지금 내 앞으로 지나가네.
아.
라임이 콧구멍이 지나갔습니다.
<laughs> 아빠가 그러니 말이 안 되는데.
자, 오케이. 오, 지금 엄청 많이. 오케이.
아!
우후!
아! 네 개밖에 못 터뜨렸어.
<laughs> 자, 아빠 일 등.
열두 개가 말이 돼?
자, 종합 일, 일 등 됩니다. 오, 라임이 이 위로 네 명 차로 아빠가 일 등입니다. 다음 레이스.
다음은 피치 스타디움. 여기 아마 제일
자, 막판 누가 이길지.
어, Let's go. 어, 여기 되게 이상한 데인데. 마지막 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아빠 터진다.
아우, 두 개나 먹었어. 예. 말로. 어, 안 돼! 놓쳤어! 어디 갔어?
아, 왜 바나나냐고!
어.
나 왜 여기 있어?
아, 오케이. 어쨌든 한 명.
아, 아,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 거 누가 뺏어갔어. 아, 이런.
아니, 파, 바나나만 잔뜩 주면 어쩌자는 거야. 어, 누가 자꾸 저걸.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다.
일단은, 오케이.
트랄랄레로 어디 갔어? 옛다! 아, 아, 아. 아, 이런.
두 명.
오케이, 나이스.
자, 네 명 아빠가 이기고 있죠.
어, 나 풍선 왜. 아니.
여러분, 과연 누가 이길지 맞춰보세요. 안 돼! 폭탄 누구야! 어! 여러분, 이 풍선이 다 터지면 사실 꼴찌입니다, 꼴찌. 자, 터뜨렸고요.
아빠가 저기 있다.
쫓아오지 마. 어? 어? 눈알이 쫓아온다. <laughs> 눈알이 쫓아. 어? 어.
어, 왜 이렇게 빨라!
빠르지? 도망갈 땐 빨라요. 예. 아! 어, 라임이가 날 맞췄어! 이럴 수가. 이거는 안 돼. 야호! 아야. 또 쫓아오는 거 알겠지?
<laughs> 열었지. 어디였지, 갑자기? 없어졌네.
여기 있다. 위치 한번 맞췄고요.
어, 저기 있다.
자, 오케이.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메롱.
아! 이상한 거 봤어. 바나나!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아! 아, 나 두, 아, 나 두 개 남았어. 어떡하지? 나 지금 일 등이고요.
삼십 초 안에 좀 많이.
자, 여러분, 아빠를 응원해주세요.
아니, 사람이 어디 갔어, 나?
아빠 쪽에 다 있지. 아빠를 날 맞췄었던 거랬지요. 아! 이럴 수가. 못 맞췄어.
<laughs>
예.
아빠 어디 갔어 또? 나만 두고 어디 갔니?
그러니까 애들이 다 튀었어.
끝났어.
아!
이렇게 되면
으, 진짜.
아빠가 이길지도. 자, 결과는 와, 어어, 아빠가 왕관을 획득했네요, 여러분.
아.
진짜 아빠가 이기는 거는 자, 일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죠. 아, 정말 영광의 순간입니다. 우와, 내 왕관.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풍선 레이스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라임이의 도전은 언제든지 언제든지 받아들이겠습니다. 허허허.
여러분 절대 하고 싶지가 않죠.
흥.